바로 초대전이네? 야, 이 수레 타겠는데? 이번에? 야, 마지막 고비가 왔다. 안 되겠어. 지금 fast travel 그딴 거 쓸 때가 아니야, 지금. 근데 뭘 써야 되죠? <laughs> 아, 기억났어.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졌다. 출발! 맞지? 너무 좋고. 폭탄가스 두꺼비를 먹고. 아, 풀보를 왜 써요? 잠깐만. 피조작 에바야? 미숙한 거 티내지 마. 안 돼. 번개구리도 먹고, 나비 먹고, 들벌레까지 먹어준 다음에 용격포로 시작합니다.
見つけた。
이걸 빗나가네. 그리고
ガツンとやっちゃうよ。
똥.
待ってなさいよ。
아파트 찍으면 뭐다? 충전이다. 돌리기도 빈틈이 있지만 에임이 안 좋았다는 거 방금.
絶対に使う。
아, 왜 자꾸 쳐맞는 것이죠? 충전, 충전 타임을 주잖아 자꾸.
私の音も完璧だ。
돌기. 초대전 가겠는데? <laughs> 충전 겁나 빨리 돼갖고 초대전 가겠는데 거의 무슨 패스트 차저 수준이야.
밧줄벌레 좀 써주세요, 제발요. 안 나가. 가드, 가드 리액션이 너무 길어서 안 나가. 미쳐버리겠네. 어쩔 수 없지. 첫 번째, 첫 번째 스태미나 허덕허덕 발동.
技が来る。
왜 그래? 아무것도 못하고 수레 탈 순 없잖아. 환경생물도 들고 왔는데. 항! 와, 이걸 밀어서 지나간다고?
待ってなさいよ。
아주 행복해요. 행복사 할 것 같아. 어떡하지? <laughs>
集中。
휴대전 어떻게 풀지 저거? 기준이 뭐지? 두 번째 경지. 꼬리치기는 똑같네. 제전이나 초대전이나. 세 번째 경지 똑같아요. 월드랑 같아. 아, 아우 아프다. 침착하면서 하라고. 침착하게. 장전도 함부로 하지마. 돌진. 철산고. 뒤로 뒤로. 아이고. 아이고 봤는데. 아, 서럽다. 서러워. 야, 덤벼. 어? 어디다 찌르시는 거죠?
너무 많이 충전하시잖아요.
マジきつい。
맞은 게 별로 없는데 왜 피가 박살나 있는 거니?
絶対に狩る。
똥. 어, 나이스. 나이스 경직. 어흥 물기. 이렇게 해서 경직을 주면서 초대전 상태에 못 들어가게 막으면 되는 건가?
追っかけ るぞ。行くよ。
공략법이 그런, 그런 걸까? 아직 알 수 없어요. 초대전 안 걸면 바보였다고? 지금은 어떡하지?
罠を仕掛けた よ。
야, 덤벼. 들어와.
相手は動けないぞ。
나이스 기절.
闘志爆発。絶対に狩る。
찍고.
何かしてくれ。
막았다. 오! <laughs> 미친 개 아파. 야, 밧줄을 걸어도 가드 리액션 미쳤는데요? 막았잖아, 방금. 아니야, 잘못했어. 진짜, 내가 진짜.
아, 이게 맞네? <laughs> 돌진. 아니, 끝났다, 씨. 나돼! 어, 살았네? 야, 저거 위로 확 차오르는 신기술 가까이 있으면 안 맞나봐. 이걸 사네? 와, 풀었다.
待ってなさい よ。
드디어 풀었다.
絶対に狩る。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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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요, 도망가요.
逃がすなって
쳤어요. 어, 제가 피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어디, 아씨. 뛰어가, 그냥.
の。もらい。
여기서 벌꿀 주스면은 그레이트 회복량 나오는 거 아니야? 좋았어. 아니, 아, 왜 이래? <laughs> 느려지니까 오히려 다 쳐맞아, 또. 안 느려지. 풀렸지, 이거. 풀렸어, 풀렸어. 멸기 풀렸어. 돌진. 이 꽃광. 장전. 아! 바로 초대정이네? 야, 이 수레 타겠는데? 이번에? 야, 마지막 고비가 왔다. 어떻게 풀지, 저거?
어. <laughs>
最高のお供だね。
야, 저 삼 단, 삼 단 찍기 방법이 없어졌어요. 큰일 났어요.
私のお供完璧じゃん。
따따따, 물기, 물기, 찍고, 찍고, 와, 와, 야, 뭐야. 찍고 속도 왜 이렇게 빨라? 두 번째 경지.
それ
물기, 찍고, 죽었다, 이거. 야! 야, 가드 성능 없으면 그냥 사업다리 답이 없네. 저거 어떡하니, 저거. 아, 징그러운 자식. 벌써 수레가 이십 번에 도달했다고요? 실화야? 야, 쟤 도망간다. 어디 가냐? 저런 데로 가네.
よろしく。よし、
기다리기 지루해서 간다고? 저런, 씨.
打ち砕く。
삼 단 찍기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그냥 단순히 가드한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눈바위그를 그래 느리게 만들자. 초대전이 가장 힘든 건 속도가 빠르기 때문이에요. 속도를 느리게 만들자.
取った。気をつけて。
아, 너무 느려. 너무, 너무, 너무 느렸어. 너무 느려졌어. 잠깐만 있어봐. 과하게 느려. 타이밍 뺏겼다.
돌진인가? 포효였고요. 풀렸냐? 풀렸네. 아씨. 에이, 라이, 씨. 됐다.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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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희망이고 나발이고 기다려봐. 아니요, 덫을 왜 깔아요, 지금 여기서.
この罠を食ら
아! 키를 먹어야지! 말, 희망의 히읗자 꺼내자마자 바로 죽는 거 봐. 아주 그냥 기가 막힌다.
まだまだいける。行くよ。
또 탔어? 잠깐만 있어봐. 야, 근데 해골이야, 해골, 해골. 해골. 끝났다. 희망이 보였던 게 맞았어요. 아, 빡세, 진짜. <laughs> 세상 빡세다.
よろしく。
해골이야, 잡았어. 당장 삼 트 만에. 아, 전 도망가네요. 내 실력을 알겠냐고? <laughs> 몰린이야, 몰린이. 몰린입니다, 여러분. 얘 뭐야?
さあ、引っかかれ。
와봐, 친구. 아, 이걸 뭐야? 그냥 넘어간다고?
技が来る。
초대전이네? 왜 초대전이야? 풀었는데? 이제 충전했니? 나이스. 아, 찡오 한 마리 잡는데, 씨. 한 시간 써먹네. <laughs> 아, 힘들다. 아, 빡세. 아, 빡세.
어, 클리어. 아무튼. 영린 나이스. 영린 잘 나오던데? 별 생각 없으면 잘 나온다. 뇌를 비워야 돼. 이게 물욕 센서를 피하는 방법이에요. 뇌를 비워. <laughs> 뇌를 비우라고.